안녕하십니까, 착한중고차 박부장입니다. 여러분들 저녁에 보통 운전하실 때 그 뭐 계기판 등이라든지 이런 실내 등 같은 게 이게 운전에 조금 방해가 될 때가 한 번씩 있습니다. 예, 특히 요 내비게이션하고 오디오 요게 저녁에 한 번씩 운전할 때 좀 너무 밝아서 신경 쓰일 때가 있는데, 지금 제가 불을 껐죠. 보시면 요 계기판 등은 뭐 조절하는 거 있는 버튼이 나와 있는 것도 있고, 예, 계기판 버튼 같은 경우엔 그 계기판 화면은 뭐 조절할 수가 쉽게 있는데, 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끄실 줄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게 이제 뭐, 어, 설명 들어가 가지고 엘이디 오프 기능이 있긴 있는데, 뭐 운전하시다가 찾으려고 하면 좀 귀찮죠. 그때 제가 아주 쉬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파워 버튼 있죠. 이 버튼을 저 뭐 어, 라디오 껐다 하는, 껐다 켰다 한다고 그 용도로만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, 예, 그냥 아주 쉽습니다.
사실은 자연주의입니다.
이 단추를 꾹 누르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바로 꺼졌죠. 예, 바로 꺼집니다. 그러면 아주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근데 요걸 끄게 되면 이제 후방 카메라가 어, 후방 후진을 넣어도 안 나오니까, 예, 어, 후진 넣으니까 나오네. 어, 어, 후진을 넣어도 나오니까 뭐, 예, 안전상에는 뭐 전혀 이상이 없네요. 저는 안 나온 줄 알았는데 나오네요. 어. 예, 내가 드라이버로 놓으면 꺼지고, 예, 그래도 후진할 일이 있으면 후진이 되네요. 어, 저도 찍으면서 <laughs> 예, 이걸 오프해도 후진했을 때 카메라가 들어온다는 거는, 예, 지금 저도 처음 알았네요. 예, 그러니까 운전하시다가 요 모니터 엘시디, 예, 오디오 화면, 내비게이션 화면이, 예, 어, 눈이 부시고 불편하신 분들은, 예, 요걸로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누르시면, 네, 켜지죠.
내지는 갑자기 막.
예, 누르시면 꺼지고, 예, 후진을 할 일이 있어서 후진을 하시면, 어, 모니터를 껐더라도 후진은, 예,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후진했을 때, 이 껐을 때 후진 카메라, 후방 카메라 돌아오는 게 모든 차종이 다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하여튼 이 차량은 그랜저 티지 차량인데 엘시디를 끄고도 후진을 넣었을 때 후진이 나오네. 예. 예. 지금까지 착한중고차 박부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